근데 이거 말해도 되나?
뭐?
저희 원래 이게 지금도 유효한데 홍석이 형 침대는 그
뭐.
아,
누구도 올라갈 수가 없어요, 여러분. 그래서 홍석이 형이 집에 없잖아요? 그러면 홍 여러분, 야, 홍석이 형 침대다.
<laughs> 맞아, 맞아. 우리 한 번씩.
<laughs> 야, 홍석이 형 침대 앉아야 돼.
아니 아니 요즘은 좀 달라졌어.
아,
아, 그래?
맞아.
형,
아
어, 요즘엔 아니야.
형, 아, 홍석이 형이 일단 무조건 안고,
요즘엔 안 그래.
어.
그 안 벗고, 그리고 그 홍석이 형이 진짜 많이 달라졌어요.
어, 맞아.
그 옛날에 그 철두철미했던 홍석이 형.
아, 아 요즘엔 안 그래. 아 내가 아 내가 사실 최근에 최근에 좀 뭐지 깜짝 놀랐던 게 내가 그 거실에 너무 우리 너무 더워 형 방이 너무 더운 거야 여름에.
네.
그래가지고 에어컨을 틀어놓고 그 홍석이 자는 그 거실 거기서 잤어.
네.
근데 자고 있었는데 홍석이가 들어왔는데 내가 속으로 사실 깜짝 놀랐어.
<laughs> 혼날까봐, 혼날까봐.
<laughs> 아 뭐라 어, 뭐라 할까봐.
아, 뭐라?
아 속으로 깜짝 놀래가지고 이불을 덮고 이불까지 덮고 있었거든 원래.
깜짝 놀랐대. 너무 귀엽다.
근데 이불을 탁 치우고 이렇게 이렇게 그냥 잠깐 누운 척했어.
어, 없어 보여. <laughs> 없어 보여.
<laughs> 아니 깜짝 놀래가지고. 근데 홍석이가 그냥 뭐 별 얘기 안 하더라고.
아니, 홍석이 형 이제는
그래가지고 아 다행이다 이랬거든.
어.
물 입 대고 마시는 거나 형 음식 말 안 안 하고 먹어도 한마디 하고 딱 끝나요. 옛날에는 옛날에는 무조건 난 그날 진짜 그날은 홍석이 형이랑 끝이었어.
한마디. 그치?
어.
근데 이제는 홍석이 형이
진짜, 아, 왜냐면 내가 냉장고에 내 거 넣어놨는데 없어지면 십, 십 중 팔 구 키노였거든.
진짜
그래서 내가, 그래서 내가 딱 냉장고 열었는데 없더라.
하루 왼종일 얘기.
그러면 키노야 이렇게 했어.
보통 우리는 냉장고를 안 여니까.
그치.
네.
음.
아 그리고 사실 사실 내가 가끔 먹었어.
아니 형 진짜로 거짓말이 아니라 후이 형이 그의 반이에요.
홍석이 거. 아 반은 아니야.
진짜로. 아 진짜 반이에요.
아니 진짜 이건 진짜 아니야. 한 한 한 열 번 중에 한 두 번.
<laughs> 아니래, 아니래.
음.
그래서
근데 근데 홍석이 형은 요즘은 진짜 별말 안 하고 딱 한마디 해요. 야 너 그러면 아 형 죄송해요 그러면
아 이거 알지? 야 너 이거.
그
아, 맞아.
야, 너
야,
영석이 형한테
야
너.
야, 한 다음에 야, 너가 그러면 안 되지.
야, 너, 야, 너.
야, 너.
그럼, 그럼.
아, 아, 제가 진짜 충격받았던 게 그 이건 비하인드로 들었는데 이제 저희가 숙소 생활할 때 주말에 집, 집을 가게 해줬잖아요. 연습생 때.
음, 그죠.
맞아요, 맞아요.
그죠, 그죠.
근데 제가 연습생 때 같이 숙소 생활할 때 진짜 절대 내 침대 아무도 못 올라오게 했어요.
<laughs>
올라올 거면 팬티만 입고 올라와라.
맞아.
그게 제 침대
맞아.
아, 꼭 다 씻고
법칙이었어요.
씻고, 씻고.
씻고, 어, 그
새 팬티를 입고
어.
팬티도 이제 그런 그, 어, 땀난 팬티
새 거.
소, 어,
말고, 어,
음.
어, 속옷 입고.
제 제 그, 그 무균 지역 청, 청정 구역이었거든요.
맞아.
제 침대는.
네.
맞아, 맞아.
근데 나중에 <laughs> 얘기를 들었는데 저희가 이사, 심지어 이사하고 얼마나 철두철미해. 그때 얘기 안 하고 이사하고 나서 얘기했는데 사실 형 그 집에 간다고 주말에 자리 비었을 때 <laughs> 애들 거기서 엉덩이 비비고
형 침대에서 잤어요.
어, 맞아, 맞아.
있었다고.
형 침대에서 잤어요.
거기 가위바위보 해가지고.
아, 아, 형, 형, 형. 그거 다 같이, 다 같이, 다 같이 속옷만 입고 쭈루룩 앉아서 사진 찍었어.
그냥 아 <laughs> 소금만 입은 상태로 형 침대 이렇게 앉아가지고 사진 찍었어.
형 없을 때.
아,
아, 진짜
아, 진짜
심지어 심지어
그 얘기 들었을 때 너무 충격적이었는데.
웃겼는데.
주말에 우석이 거기서 누워있는 거 제가 몰래 찍었다가 <laughs> 걸려가지고 우석이한테 엄청 맞고 사진 지웠어. <laughs> 그냥 제발 지워달라고.
아,
<laughs> 이거 홍석이 형한테 걸리면 안 된다고.
아, 진짜 너무
아,
그 침대는 약간 스릴이 있었지.
웃겨.
어.
나도 일부러 아, 나.
음. 아, 진짜.
아, 진짜 그 얘기 들었을 때 너무 충격적이었는데.
<laughs> 아.
진짜 너무.